2023년부터 2024년까지 서로 관련 없어 보이는 세 가지 사건이 연달아 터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 은실버과 연결되어 있다면? 첫 번째 사건, 2023년 5월 러시아 외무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가 공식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십억 달러어치의 인도 루피가 우리 은행 계좌에 갇혀있다. 이건 문제다. 루피를 다른 통화로 바꿔야 한다. 왜냐면 인도가 러시아 석유를 루피로 결제했는데 루피는 국제시장에서 못 쓰거든요. 두 번째 사건, 딱 1년 뒤인 2024년 7월 인도 정부가 갑자기 은 수입 관세를 15%에서 6%로 확 낮춥니다. 그리고 2개월 뒤 세 번째 사건, 러시아가 2025년 국가 예산안에 귀금속 매입 예산을 넣는데 역사상 처음으로 은실버를 명시적으로 포함시킨 겁니다. 자, 여기서 많은 전문가들이 하나의 가설을 제시합니다. 이 세 가지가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고요. 왜냐면 은이라는 게 첫째, 금처럼 실물 자산이라 가치를 저장할 수 있고요. 둘째, 국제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되니까 루피처럼 갇히지 않습니다. 셋째, 태양광 전기차 때문에 산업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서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요. 정리하면 확정된 사실은 이겁니다. 러시아가 갇힌 돈 문제를 제기했고 인도가 은 수입 장벽을 낮췄고 러시아가 국가 차원에서 은을 사기 시작했다. 이게 전부 1년 안에 일어났어요. 우연일까요? 아니면 뭔가 계획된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들려주세요.